블로그 하다가 상처받으신 적 있으시죠? 그러신 분들은 제 영상 주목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찌쭈니티비의 찐우엄마입니다. 오늘은 어제 아침에 이제 설리 씨 소식을 듣고 아침에 진짜 눈물이 나더라고요. 사실 스물다섯 살 그 꽃다운 나이에 그 안타까운 선택을 할 수밖에 없던 이유는 뭐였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도 자식을 키우는 엄마로서 어, 너무나 슬프고 안타깝고 진짜 하루 왼종일 가슴 한켠이 진짜 아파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악플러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요즘 그 익명이라는 제도 뒤에 숨어서 어, 근거도 없이 논리도 없이 사람들을 마구 비판하는 그런 악플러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어, 사실 그래서 저는 연예인은 아니지만 그런 에스엔에스를 하다 보니 저도 종종 가끔 이제 악플을 받곤 합니다. 어, 사실 이 일을 하고 있으시다면, 어, 여러분들도 그 악플을 받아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저 역시도 진짜 막 욕도 들어봤고요. 반말은 진짜 기본이고요. 어, 어찌됐건 블로그가 이제 검색은 되지만 개인적인 공간이고, 어, 개인적인 생각이 있는 건데, 어, 자기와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고 그걸 틀렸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어요. 어, 그러면서 제가, 어, 나도 이렇게 진짜 자주 받는 건 아니지만 나도 이렇게 악플을 받을 때 가슴이 너무 아픈데 연예인들은 정말 얼마나 힘들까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됐었거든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비판하는 건 나쁜 게 아니에요. 근데 논리도 없이 막 근거도 없이 사람을 무조건 비판하는 건 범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에스엔에스가 엄청나게 많이 발달해 있잖아요. 하지만 이러한 악플러들에 대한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아직 해결책이 너무나 부족한 게 현실인 것 같-, 같아요. 어, 왜냐면 제가 이걸 왜 느꼈냐면요. 악플을 달았다고 그 사람을 직접 제가 만약에 신고를 하-, 한다면 그 절차가 너무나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직접 악플러들에 대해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어, 악플은 삭제를 하고요. 무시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악플을 처음 받았을 때 되게 신사적으로 아, 그런 의견이셨군요. 진짜 그 사람이 반말했어도 저는 존댓말로 이러한 이러한 이유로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뭐, 그러니까 저는 되게 어떻게든 그 사람에게 좋은 이미지를 남겨주고 싶었던 게 컸어요. 그래서 이렇게 공감도 해보고 좋게 좋게 답변도 달아봤는데 역시나 대부분 돌아오는 거는 그 사람들은 그냥 악플이었어요. 그냥 저도 이런 걸 여러 번 경험하다가 아, 진짜 악플 다는 사람들은 나의, 나의 답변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나를 물고 뜯고 하고 싶어서 안 달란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이 들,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섭더라고요, 진짜로. 그리고 진짜 되게 사람 마음이라는 게 악플을 받으면 무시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진짜 오래 가요. 그 특히나 너무 인신공격 같은 거나 어, 나에게 진짜 상처 주는 악플을 봤을 때는 그게 진짜 갑자기 자다가도 생각이 나고요. 티비를 보다가도 생각이 문득문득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진짜로 어, 악플은 일단은 악플인 것 같은 거는 삭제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사람이 계속 읽게 되거든요. 어, 왜? 왜 그렇게 생각했지? 하면서 그 악플을 계속 보게 되는 게 사람 마음이 되게 이상하죠. 그래서 일단은 삭제를 하고 그 악플러가 다시 온다고 해도 무시를, 상대를 안 해주는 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고요. 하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거는 비판은 수용을 하실 줄 아셔야 돼요. 그 상대방이 논리적으로 정말 신사적으로 나에게 이러이러한 점을 비판하는 거는 그거는 읽고 받아들이고 이제 또 다 피드백을 해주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비판과 악플은 절대 다른 거예요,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개개인의 취향이 있고 개개인의 입맛이 있고 개인의 특성이 있는 건데 나와 다르다고 해서 그 사람을 틀렸다고 하는 그러한 마인드는 어, 혹시나 내가 갖고 있다면 진짜 없애도록 노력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저도 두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진짜 한글이나 수학보다는 막 이런 공부보다는 아이의 인성에 대해서 더 내가 많이 가리키고 또 거기에 더 열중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이번에 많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나의 댓글이 상대방에게 상처가 될 것 같다고 하시면 그거 달지 마세요, 여러분. 상처인 걸 알면서도 다시는 건 악플이고 그건 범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정말로 좋은 이제 인터넷 환경이 될 수 있도록 서로서로 노력해 보도록 합시다. 그럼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